구독아, 구독아, 누가 좋아요를 눌렀니?
나야 나.
<laughs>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글리터 퍼퓸을 가지고 반짝이 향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스티커, 세 가지 향, 향수 베이스, 네 가지 글리터, 막대와 깔때기, 마지막으로 짜잔! 4개의 향수 공병이 들어있습니다. 짜잔! 친구들! 지니가 왜 이렇게 예쁜 지니공주로 변신했냐고요? 왜냐하면 오늘 공주들이 모이는 공주 파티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만나는 공주들에게 엄청 예쁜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도대체 어떤 선물을 해주지? 오? 공주에게 어울리는 좋은 선물이 생각났다. 그러면 마법봉을 이용해서 나와라 야! 짜잔! 이거는 바로 친구들 아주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향수예요. 공주 친구들에게 아름다운 향기가 나면은 엄청 엄청 좋아하겠죠? 자, 그럼 먼저 향수 공병에다가 향수 베이스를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지니는 오늘 이 세 가지의 향을 가지고 향수를 만들 거예요. 자, 먼저 믹스 향을 향수 베이스에 넣어주고, 여러 가지가 정말 섞여있는 향이군. 자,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너무 안 예쁘겠죠? 그래서 공주들답게 지니가 반짝이를 향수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믹스 향에는 핑크색 반짝이를 듬뿍듬뿍 넣어서 뚜껑을 닫아주면 짠! 그래서 준비한 스티커를 이 공병에다가 예쁘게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친구들? 반짝이와 함께 예쁜 스티커들까지 붙이니까 엄청 엄청 예쁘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지니가 보라색 공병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향수 베이스를 넣어주고 우와! 지금 생각나는 깔때기. 자, 이번에는 오션! 뭔가 바다 향이 나는 엄청 시원한 향이 나요. 얘를 여기다가 쭉 넣어주고, 바다 향에는 요거 예쁜 하트와 별무늬 반짝이들 넣어줄게요. 듬뿍듬뿍 넣어준 다음에 잘 보이지 않죠? 아, 반짝이를 섞어도 되는구나. 그러면 지니가 아까 썼다가 남은 핑크색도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은색 반짝이도 조금 넣어줄게요. 흔들어 볼까요? 우와! 엄청 예쁘다! 세상에! 핑크색이랑 은색이랑 섞으니까 약간 연보라 색깔이 나죠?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지니가 예쁜 스티커들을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하면 오션 향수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니가 나머지 두 개의 향수를 동시에 만들어 볼 건데, 자, 남아있는 향은 한 가지였죠, 친구들. 그래서 지니가 여기 있는 향들을 섞어볼 거예요. 베이스를 넣어준 다음에 깔때기 사용 못했어. 안녕. 자, 마지막 트로피칼 향을 여기에다 넣어주고, 뭐랑 섞어볼까요, 친구들? 믹스니까 믹스랑 이게 낫겠다. 지니가 트로피칼이랑 얘 오션을 한번 섞어볼게요. 트로피칼에는 보라색 반짝이를 넣어주고, 섞은 거에는 지니가 네 가지 반짝이를 모두 다 넣어볼게요. 오! 엄청 보라보라하죠? 보라색 반짝이가 들어간 트로피칼 향수. 그 다음에 얘는 오션이랑 믹스된 향수예요. 짠! 얘도 섞으니까 엄청 엄청 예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니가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트로피칼에는 지니가 이렇게 과일들을 붙여줄게요.
자, 요렇게 지니가 마지막 스티커까지 붙여봤는데요. 자, 그러면 지니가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한번 향수를 지니 여기 손등에다가 발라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것부터 지니 손등에 발라주면, 이야! 오! 반짝반짝거리죠, 친구들? 반짝이가 나와서. 지니가 향수를 바르니까 여기 안에 들어있던 반짝이도 같이 나왔죠? 와, 좋다. 세상에. 진짜 향기가 나네. 자, 그 다음에 지니가 만든 거는 요거죠, 친구들. 이것도 색깔 섞으니까 엄청 예쁘죠? 자, 과연 이 안에 있는 글리터가 나올까? 이거는 지니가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짠! 오! 지니가 넣었던 은색 반짝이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는. 아쉽게도 지니가 넣었던 글리터 요 친구들은 나오지 않았죠? 그렇지만 되게 좋다. 지니가 세 번째로 만든 거는 지니의 오른손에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이라고 지니가 많이 많이 발라볼게요. 자세히 보면 보라색 반짝이가 보이는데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반짝이 풀을 바른 듯한 느낌? 뭔가 그런 느낌이네. 우와, 이거 향 좋다. 트로피칼 향이 좋구나. 자, 그 다음에 얘는 믹스랑 트로피칼이랑 섞은 향이죠, 친구들? 반짝이도 다 섞었고 여기다 발라볼게요. 뭔가 반짝이가 나왔긴 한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친구들. 향 섞었는데도 나쁘지 않아요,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지니가 아주 아름다운 향이 나는 반짝이 향수를 만들어봤어요. 자, 그럼 지니가 공주 파티 가서 친구들한테 나눠줘야지. 공주님들! 지니 공주가 왔네요. 지니 공주! 공주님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지니 공주가 우리 공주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우와, 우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구나. 어떤 거예요? 바로바로 빠바! 반짝이 향수랍니다. 오, 향수라고요? 세상에나 우리 공주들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먼저 우리 로사 공주님은 머리가 핑크핑크, 옷이 보라보라니까 핑크와 보라색이 섞인 향수. 다음 우리 엘사 공주님은 짜잔! 반짝이 은색이 들어간 반짝이 은색 향수. 마지막으로 우리 라푼젤 공주님은 보라 색깔이 잘 어울리니까 보라색 반짝이 향수. 지니공주 너무 고마워요. 그럼 어디 한번 향수를 발라볼까? 뚜껑을 열고. 내가 좋아하는 트로피칼 향이네. 어디 한번 뿅뿅뿅. 우와, 세상에! 트로피칼 향수를 바르니까 과일이 가득해졌잖아. 우와! 세상에나 향수를 바르니까 엄청 과일들이 많이 생겼잖아. 이게 무슨 일이지? 지니는 분명히 아까 다 발랐는데 멀쩡했는데. 아, 우와, 라푼젤 공주님 정말 예뻐요. 그럼 나는 어떤 걸로 변신될지 한번 향수를 발라볼까? 뚜껑을 열고 바다 오션 향수를 바르면 세상에, 내가 인어공주님으로 변신했잖아. 우와, 향수를 바르면 아주 멋지게 변신이 되나봐요. 지니공주, 내 거는 어떤 걸로 변해요? 그러니까 그게 로사 공주님 거는 지니가 엄청 엄청 예쁘게 하려고 이것저것 다 섞었어요. 그러면 나는 과일이랑 진주가 가득한 걸로 변신되겠네요. 그럼 어디 한번 뚜껑을 열고 향수를 바르면, 응? 이게 무슨 냄새야? 아이쿠 냄새야! 으아? 이게 뭐야? 응가 침대에서 자고 있는 로사 공주로 변했잖아. 이게 도대체 뭐예요? 오, 이상하다. 나머지를 다 섞어서 그런가? 아니에요, 로사 공주님. 다시 한번 발라보세요. <laughs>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이게 뭐야? 로사 공주가 거꾸로 뒤집혔잖아. 안 되겠다. 공주님, 지니 공주가 다시 향수를 만들어가지고 올게요.